네, 안녕하십니까. 카조타닷컴의 신대희 실장입니다. 자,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오전에도 감독님 저희 그 유튜브 또 고객님 또 상담을 해드리고 왔죠. 예. 요즘에 너무 이렇게 열렬하게 문의도 주시고 이렇게 지금 출고도 해드리고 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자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뭐 얼마 안 되지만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저희가 그래서 오늘 또 리뷰할 차량은 스파크 LS 차량입니다. 이천십이 년식이고 오만 킬로미터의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저희가 지금 원래 광택이 다 끝나고 리뷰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차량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작업하기 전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외관부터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상태는 지금 너무 깨끗해요. 근데 하지만 저희가 완벽하게 또 상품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새 차처럼, 네, 항상 뭐 판금과 도색 그리고 광택을 항상 냅니다. 네, 보시면은 뭐 지금 작업 안 한 상태인데도 깨끗하네요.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네, 타이어 상태도 양호하고요. 네, 뭐 외관은 뭐 그냥 세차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일단 저희가 이렇게 뭐 광택, 저희가 늘 사용하는 이 광택집에서 항상 이렇게 광택을 내가지고 출고를 해드리는데, 뭐 중고차에서 이렇게 판금 도색이나 광택 이렇게 막 대충 뭐 야매다 오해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저희는 그런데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인증된 업체에서 또 이렇게 작업을 맡기기 때문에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정말 이거 새 차처럼 나옵니다. 광택 내면은. 네, 그러면 바로 한번 주행을 한번 하러 가시죠. 네, 자, 그러면 한번 내부 영상을 한번 저희가 한번 내부 옵션 같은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뭐 지금 여기 계기판은 스파크 여기 달려 있고요. 뭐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네.
등급은 조금 낮지만 제일 메리트 있는 게 이제 상단 매립, 상단 내비 매립.
네.
예, 상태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거 좀 고가의 상품 같은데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네, 절 선명하게 잘 나오고, 네, 블랙박스도 뭐 전 차주분께서 그냥 달아주셨고요.
후방 카메라 돼 있고 블랙박스
그리고 뭐 시트 같은 거는 까진 거 전혀 없이 뭐 깨끗하네요.
대신에 직물 시트긴 하죠.
네, <laughs> 직물 시트 조금 아쉽긴 한데 직물 시트가, 네, 차량 상태는 내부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에요. 뭐, 뭐 담배빵 이런 거 전혀 없고 천장 같은 것도 깨끗하네요.
네.
그러면 한번 바로 한번 또 주행을 하러 한번 도로로 나가 보겠습니다. 카센터 가기 전에 차 차량, 차 상태가 어떤지 한번 저희가 간단하게 한번 또 체크를 해야 되니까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지금 뭐 딱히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 <laughs> 할 말이 없네요. 예.
네.
하체 뭐 잡소리 같은 것도 안 들리고, 일단 스파크가 굉장히 또 중요한 게 이게 고출력 차량이잖아요.
네.
엔진은 조만한데, 예.
네.
모닝이나 이런 뭐 마티즈 이런 거에 비해 약간 경차계 스포츠카라고 생각하시.
네.
지금 키로수도 뭐 얼마 안 되기도 했고, 뭐 전차주가 뭐 관리를 너무 잘 해놓으셨기 때문에, 네, 뭐 험하게 타신 것 같지도 않고요.
네.
가져와서 정비를 했었죠.
네. 이제 정비도 싹 하고, 요거 뭐 버튼도 새 거네요. 싹 갈았거든요. 공조 버튼.
네.
네. 그래서 뭐 요런 것도 훨씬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네.
천장고에다 담배도 안 피잖아.
네, 아, 그거 아까 다 말씀드렸죠. 네. <laughs> 너무 깨끗해요. 그래서 일단 스파크 같은 경우는 뭐 진짜 남녀노소, 네, 뭐 다 선호하시죠. 뭐 젊은 층 분들도 첫 차로 이렇게 많이들 부담 없는 가격에 구매하시고, 중고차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잖아요.
네.
네, 신차 가격으로 하면은 그래도 천만 원 넘잖아요. 네, 천만 원 조금 안 되거나. 근데 이 차 가격 뭐 어차피 뭐 아시겠지만 정말 저렴합니다.
네.
네.
요즘 신차 경차는 다 천이백, 최소 천삼백.
네. 네, 그쵸. 천만 원 다 넘어가죠. 네. 하지만 뭐 가볍게 뭐 부담 안 가게 뭐 타셔도 이런 차들은 뭐 크게 돈 들어갈 것도 전혀 없습니다. 뭐 그냥 소모품만 잘 가시면서 타시면은, 네, 추후에 뭐 돈 들어갈 일도 절대 없고, 네. 하여튼 스파크는 근데 엔진 이상한 거 사시면 큰일 납니다.
네.
진짜로. 네. 키로수 많은 거는 꼭 엔진 같은 거 잘 체크하셔야 돼요. 보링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뭐 요 정도 주행은 요 정도 하시고 바로 한번 또, 네.
근데 실장님 이게 아쉬운 게 직물 시트네.
네. 아, 그쵸. 저도 아까 계속 요게, 네.
이게 되게, 되게 아쉽네요.
네, 요게 계속 걸리긴, 걸리긴 하더라고요.
차는 다 좋은데 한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
네. 그럼 저희가 그거는, 네, 최초로 이렇게 막 오시는 분이나 아니면 이걸 이 차를 출고하시는 고객님께 저희가 이 서비스로 가죽 시트 새 걸로 입혀가지고 출고를 해드릴 약속을 하겠습니다.
그거 실화인가요?
네. 아, 당연하죠. 저희는.
그럼 손님들이 이 차 팔아서 막 몇백 남기는 줄 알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계실 것도 같은데.
네. 그쵸. 그렇게 생각하시는 줄 아시죠? 네. 네. 근데 저희 카조타에 또 그게 있잖아요. 저희는 항상 박리다매, 네, 작은 이익으로,
네.
근데 제가 봐도 이게 좀 아쉬워요.
네.
아쉬워. 이, 뭐 이 뭐, 직물 시트 자체가 깨끗해요.
<laughs> 네. <coughs> 네.
되게 깨끗한 상태이긴 한데 아쉬워.
네. 아, 그쵸. 저도 이건 아쉽더라고요.
아쉬워.
예. 계속 마음에 걸리긴 했어요. 예. 이게 뭐 팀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니까 저희가 이거는 혹시 유튜브 고객님께 출고해드리면은 가죽 시트는 꼭 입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네.
유튜브 고객님이 사, 다른 분 뭐 다른 포털이나 다른 소개 말고 저희한테 유튜브로 사시는 고객님에 한해서 해주는 거죠?
네. 네. 네, 당연하죠. 네, 저희 유튜브로 이렇게 오-, 찾아와시는 분께, 네.
유튜브 채널로 해서 구입을 하시는 분에게 괜찮네요.
네, 그쵸. 네. 아우, 괜찮죠.
그 가죽
아, 그러면 비,
네.
시트
비용은 신 실장님이 내시는.
어 실장
아, 제가 당연히 해드려야죠. 예. 지금 감독님 고생하시고, 저희, 네.
그 가죽 시트 가죽 시트 새 거면은 그 뭐 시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네요.
네. 네. 아, 메리트 있죠.
네, 특히 여성분들은 또 이게 앉는 거에 민감하시기 때문에 이게 막 지저분하고 하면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네. 네. 아, 그쵸.
네.
그런 거 해드려야죠.
그러니까 시트, 가죽 시트를 새 걸 입혀주신다는 약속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 당연합니다. 저 인증까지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 요즘에 또 힘이 나잖아요, 저희, 그쵸? 네, 구독자도 조금씩 늘고 있고 문의도 너무 많이 주시기 때문에 지금 아, 더 열심히 해야죠. 네, 그럼 저희가 한번 또 카센터에서 한번 엔진룸부터 시작해서 차량 점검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엔진, 엔진 상태는 뭐 아직, 어, 오일도 괜찮네요.
네. 네.
오일 갈고 한, 뭐, 한 천 킬로미터 정도 탄 것 같아.
네, 어우, 깨끗하고요, 엔진오일.
깨끗해요. 그냥 쭉 타면 될 것 같은데,
네.
음, 깨끗하잖아요.
네.
오일 상태, 뭐, 부동액은 살짝 보충하면 될 것 같고, 브레이크 상태, 어우, 깨끗하네요.
네.
아, 좋습니다. 미션 오일은, 미션 오일. 어우, 미션을 깨끗해요.
네.
어, 깨끗함.
미션 오일도 깨끗하네요.
네, 빨간색.
네.
아, 됐어, 됐어. 됐습니다. 아, 위에는, 어, 그래서 차 몇 킬로 탔어요, 이게?
오만 킬로.
오만 킬로미터.
오만 킬로. 음, 이 정도면 뭐, 많이 안 탔네, 차.
네, 십이 년식. 네, 많이는 안 탔어요.
네.
네. 네, 하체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뭐 부식이 있거나.
어, 엔진, 뭐, 미션, 새는 데 없네요.
네.
누유가 전혀 없네.
어, 네, 누유가 전혀 없, 없다고 하네요.
깨끗하네요.
다행입니다. 어.
아주 브레이크 패드 많이 나왔고, 앞에 타이어, 어우, 상태 좋고.
네, 패드도 많이 남아. 네.
어, 아주 좋습니다. 오무기라도 아주 좋고.
네.
하체 아주 괜찮네요. 깔끔하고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얘는 뭐 기본적인 언더코팅이 잘 돼 있어서 나올 볼때도 아주 좋고, 음.
음.
뒤에 타이어는 좀 연식이 오래되셨네. 뒤에 타이어. 고무 빼고는 괜찮아요.
아, 네.
타이어 빼고는 괜찮아요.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딱 괜찮습니다.
네. 큰 문제.
아.
자, 그러면 저희가 오늘 이 스파크 LS 차량, 네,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카센터에서도 지금 점검을 다 했는데 뭐 누유 한 방울 없이 뭐 하체부터 엔진은 깨끗한 상태이고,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다면 뒷타이어, 네, 그거는 갈아야 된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저희가 당연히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게 보다 보니까 이게 안테나가, 네, 빠져 있어요. 이러면은 뭐 주파수 같은 거 라디오 들으시는 분 안 잡히잖아요. 이렇게 저희가 이거 안테나까지 완벽하게 뭐 작업을 해드릴 거니까 뭐 이렇게 보시다가 어 저거 뭐야 이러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 정도로 오늘은 마무리 할 것 같고, 지금까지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랑 구독 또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아주 뭐 소수의 인원일지라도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시죠.